계엄군을 선관위에 보낸 겁니다. 정당한 것이죠?
네, 정당합니다.
합법적으로 계엄군을 선관위에 보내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압수수색해서 지금 다 분석이 끝났다고 합니다. 좋은 일이죠?
네.
네, 그 분석한 군인들, 정보사 요원들이 현재 모처에서 분석을 끝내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모든 결과는 대통령이 직접 헌재에서 발표할 걸로 믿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네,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국위에 결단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이십이 대 총선 무효!
총선 무효!